하면서 나가가지고 막 생일 축하하면 안 돼?
어, 그 나, 나가면 돼, 그러면. 어디 봐.
어떻게 어떻게. 하나, 둘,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여기 가까이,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아, 새끼 사랑하는 소연 세윤이.
아무것도 모르겠어. 하나,
이 새끼 왜 멈춰 있냐고 또.
이게 아니야 이게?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빨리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 야, 빨리 데리고 와. 쟤는 존나 느리노, 진짜.
빨리 오라 해, 빨리 오라 해, 빨리 오라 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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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음,
야, 이 새끼 개멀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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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이수, 이수 너무.
씨, 언제 와 미친놈. 음, 더워 뒤지겠네.
어떡해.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하나, 둘.
한숨 물 떠나, 한숨 물 떠나. 아니, 얘는 그거야. 데리고 오라고, 데리고 오라고. 데리고 오라고, 데리고 오라고.
됐고 됐고 오라.
왜?
아 미친놈들 정신이 없네.
아니, 아니, 미친.
아니 제가 아메리카노 사갖고 그냥 올려놓고.
아, 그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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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수, 한수 온다고, 한수 온다고, 한수 온다고.
저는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둘이 같이
생일 축, 생일 축하. 뛰어, 뛰어.
개빡세.
생일
얘네 빨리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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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다시 하라고.
시.
야, 아야.
아 빨리 눌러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영상 다시.
야, 놀라는 척, 놀라는 척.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우와 가야 돼.
와!
하나, 둘, 셋.
뭐야?
우와! 아, 왕 가냐고 미친.
아니, 뭐해?
와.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아니, 왜 뭐하냐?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연 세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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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야, 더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니네들은 근데 뭐 이렇게 늦게 오냐고. 우리 아, 한 삼십 분 동안. 야, 또 죽는 줄 알았어.
야, 진짜 못했어. 못했어. 아, 미안해.
눈치 정말 못 주겠지, 근데.
고맙다.
아 여기 더 더워.
어, 시험 기간인데.